아, 이거 어디예요? <laughs> 여기겠지? 와, 자기장 또 재밌게 걸렸네. 뭐야, 누가 차 소리 들리는데? 앞쪽에, 아래쪽에서 차 멈춘 소리 들렸던 것 같은데? 설마 여기로 왔나? 아니, 멀리 가셨나? 있다, 있다. 저쪽에서 타고 나오겠죠, 그러면? 근데 여기 왔으면 이- 다 털 시간인데 안 나온다고? 뭘까? 음, 털고 나올 시간인데 다른 총이 나와주겠지?
비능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. 킬당 만원.
아, 비능리 천냐 후원 감사합니다. 아, 킬당 미션이라고요? 어우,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나왔다. 엠포 풀 파츠. 이게 나중 생각하면은 뭐 이쪽 가서 동거하거나 그러면 나쁘지 않겠는데? 저기 차 박혀 있죠? 그냥 동거해. 뭐 얘도 다 털려있네? 무섭게. 오반데요? 왜 옆집에도 사람 있어? 아, 잘 들어갔는데? 아, 아쉽다. 맞긴 맞았을 텐데, 하나는. 그리고 지금 알았는데 여기서 발소리 났어요. 여기도 사람 있어. 이쪽으로 뛰어가 볼까? 차 타고 가면 죽을 것 같은데. 차라리 이 집 받고 일 층 존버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? 제 생각에는. 안전하게 회복하자. 애매하게 회복하지 말자. 여기 가야겠다. 일 층 받겠습니다.
뭐지? 집 주려고 하는 건가? 왜 나오셨지? 나오실 필요가 없는데 왜 나오셨지? 여러분들 여기서 오 탄의 장점이 나와요. 여기서 오 탄의 장점이 나와. 뭐냐, 지금 제가 수류탄 네 개에다가 연막 일곱 개? 섬광탄 여섯 개. 일단은 여기서 싸우고 있었고요. 들어와야 되고, 제가 아까 있던 자리인가? 안 죽으면 말고. 그럼 됐고. 이렇게 좋은 게 있었어? 어? 미니미니, 미니님이 아까 제가 쏘던 거 잡아준 느낌인데? 제가 보기에는 여기 하나랑 여기 하나랑 여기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. 아니, 여기 분이 안 죽은 걸 수도 있고. 여기 분 굳이 죽어줄 필요가 없는데? 여기서 나오는 거 잡고, 여긴 지형이 엄청 복잡하, 복잡하죠? 그치, 위에 카구팔? 싸워주면 안 되네. 여기 진짜 없으면은, 아, 모르겠네. 근데 상식, 아, 근데 솔로는 상식이 안 통해서 상식적으로라는 말을 쓰면 안 돼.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 집 여기, 여기가 끝인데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거라 솔로에서 상식을 요구하면 안 돼. 일단은 상식적으로 생각은 하고, 그리고 그게 안 통하는 경우도 생각은 해둬야죠. 너무 확실하게 위치를 다 아는 게 아니니까.
위치는 파악됐다. 근데 베릴을 쏜다고? 카구팔 한 대 맞췄나 본데? 그리고 리드 샷 긁은 느낌이고요. 아, 여기 앞에서 싸우는데요? 엄청 가깝다. 그럼 이쪽 둘이 싸우라고 하고 저는 이쪽 분만 못 붙게 하면 될 것 같은데. 아, 이미 붙었다. 이쪽 뒤로 붙었다. 이쪽 뒤로 붙었어요. 이쪽을 못 오게 해야겠다. 근데 이미 붙은 것 같은데? 여기 골로 들어오신 것 같죠? 연막까지 까신 거 보면은 집 걸리고 여기 골 걸리고 이쪽 분은 제가 딴 데 보는 사이에 돌았고, 근데 돌았는데 이 바위까지 있는지 완전 크게 돈지 알 수는 없죠. 곤란하게 됐다는 거죠. 매우 곤란. 그리고 마실 거 없었어요? 왜 나 세 개밖에 안 들고 있어? 설마 쏘겠어? 어? 방금 그 마인드. 아, 나 이 층이라고 생각했구나. 하지만 저 파밍하냐고 일 층에 있었어요. 저쪽에서 최종으로 봤는데 저라면은 완전 크게 돌아서 이쪽 뒤쪽 능선을 완전 다 먹었을 것 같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사운드 운동관 이분도 나름 수를 써서 써야 될 텐데. 음, 나와야 되니까 집에 있지 않고, 어, 여기 앞에 바위로 붙었으려나? 그것만 아니면은 앞에 나가서 저분 시체 긁어도 되거든요. 저 연막 섬광탄이 너무 과할 정도로 많아요. 여기 화염병이나 수류탄 몇 개를 넣어주고 싶은데, 어, 보였다. 세 방 터트렸고.
헤드 한 대. 안 죽어요. 좀 죽어. 죽었다. 씨. 후. 아, 나이스 씨씨. 이게 엠포지? 와, 이십칠 점 받았네. 좋다, 좋다.